그것 때문에.
시작합시다.
무슨 소리야?
우리 24페이지는 요거 하나만 볼게. 자, 이거 내용이 어떻게 돼 있냐면 함수의 극한 활용이잖아.
뭐 있어?
네? 이 유형은 뭐가 중요하다고?
네.
이 유형은 점만 잡으면 끝나거든? 근데 활동 2번은 그리 어렵진 않아.
네.
뒤에 있는 추론이 생각보다 어렵거든?
네.
저기요. 그러니까 그거 좀 보면서 요거 가볍게만 볼게.
네.
문제를 풀 때 추천하는 바다 잘 봐라.
좋아, 좋아.
이 포인트를 잘 봐야 돼. 누가 어디로 가는지를 봐줘야 돼. R이 0에 가고 있다라고 얘기 써져 있잖아.
네.
그러니까 문제가 R은 0으로 가고 있다. 그럼 다른 말로 내가 구하는 모든 식은 R에 대해서 정리되겠다 이런 얘기일 거야.
응.
요거를 잡고 가야 돼. 지금은 쉽잖아. 뒤에 발전 문제 보면 좀 어려울 거라서 확인 한번 할게. 자,
조용히 해. 뭔 소리야? 지금 수업 중이잖아.
근데 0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말이
수렴하겠다는 얘기지, 0으로.
그래서 R로 정의.
그러다가 내 목소리 듣고 오디오 똥매 가겠다.
R이 0으로 가는 거구나. 나는 limit를 세워도 R에 대한 식이어야 되겠구나 정도의 느낌이거든.
조용히 해, 빨리.
자, 어이 P좌표 뭘까?
아! 왜?
P좌표 0, 0,
읽어보면
0, 0,
0,1.
0, R이겠지.
아,
아, R.
아,
맞네.
그러니까 P는 0, R이 하나 잡았다.
반지름. 네.
그 다음 문제는 나한테 R을 물어보긴 했거든.
네.
근데 나한테 주어진 조건은 Q란 말이야.
네.
Q가 X축과 만나는 그 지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네.
네.
그럼 내가 이 Q를 잡아야 될 거거든.
1, 세도 R 아니에요.
근데 잘 들어봐. 얘는 반지름이 얼마짜리야? Q는 이런 원과 만나는 점 이렇게 돼 있지.
네.
잘 봐봐. 원래 있었던 원은 알려주지 않았거든. 원래 있었던 원, 원래 원이라고 쓸게. 원래 원은요, 원점 지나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일 거고 반지름은 얼마야?
1, 아니, R.
R이니까 r제곱 이렇게 써지겠지.
네.
네.
원래 원 이래. 그 다음에 작은 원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원, 얘가 이거라는 거잖아.
음. 네.
그러니까 얘는 x-1의 제곱 더하기 y제곱, 그거는 1 이런 식이겠죠.
네.
네.
근데 문제에서는 원 두 개가 만나는 그 지점이 Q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네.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야? 여기 있는 이 식과 여기 밑에 있는 이 식 두 개 있지. 를 연립해갖고 만족시키는 값 찾겠다 이런 말인 거야.
네.
오케이? 연립을 하면 저걸 만족하는 XY를 찾겠지? 그게 Q의 좌표가 될 거야.
어딜 보고 연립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 Q라는 게 무슨 Q야? 만나는 점 Q지.
네.
원래 원과 그 다음 원이 만나는 점 이렇게 돼 있지.
네.
교점인 거잖아.
네.
교점을 찾으려면 그 식 두 개가 같다라고 두고 계산을 하지. 근데 여기서 문자 두 개, 정확히 문자 세 개까지 있으니까 그냥 연립을 해버리겠다.
아,
그래서 저걸 만족시키는 x, y를 다 찾아야지 이런 생각일 것 같거든.
음.
그럼 이제 이거 연립을 할 건데, 자, 얘는 식 건들 게 없거든.
네.
여기 있는 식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더하기 y제곱 그거는 1 이렇게 나오겠지.
네.
위에 있던 거는 x제곱에 더하기 y제곱 그거가 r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럼 연립하면 이제 뭐 해야 돼? 사실 이제 너네가 기억을 못할 수도 있긴 하거든. 고1 때 연립하는 거 대충 배우긴 했단 말이야. 원래 우리가 중딩 때 배웠던 가감법이 있고 대입법이 있었잖아.
음, 음,
근데 원래 문자 두 개, 식 두 개라는 이 행동을 할 때 학년이 올라가면 웬만해서 가감법은 안 쓰는 게 편했거든.
음,
왜냐면 가감법을 썼을 때 얘네를 빼고 나서 문자가 정리 안 될 때가 있어서.
음.
네.
무슨 말인지 알아?
네.
문자가 정리 안 되고 막 x, y 이런 게 남아있어 버리면 의미가 없잖아, 가감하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안 썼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x제곱으로 넘겨서 거기다 대입을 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는 것보단 그냥 빼버리면 x만 식이 남아있겠지. 그래서 얘는 가감법을 써도 된다.
네. 네.
그래서 가감을 할지 대입을 할지 본인 판단을 해야 될 건데, 이 문제 그대로 갖고 온다면 웬만하면 가감이 더 낫긴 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음. 네.
그래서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쭉 빼고 나면 x제곱끼리는 지워지고 여기도 지워지고 뒤에 있는 건 마이너스 붙여서 2x 마이너스 1이라고 나오고 위에 있던 거는 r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러면 2x라는 녀석이 r제곱이고 우리는 x에 대해 정리해야 돼? y에 대해 정리해야 아니 뭐야, x에 대해 정리해야 돼? r에 대해 정리해야 돼?
아래 대해.
여기서는 x에 대해 x가 r로 이루어진 그 식이야를 표현해야 되거든.
왜요?
그걸 우리가 x에 대해 정리한다 하잖아.
음, 아,
그래서 x란 녀석은 2분의 r제곱이야 라고 써야 되겠다.
네.
x가 2분의 r제곱이면 y는 얼마야?
Y는 대입하면 되겠죠?
얘를 여기다 대입을 딱 하면 4분의 r 4제곱 나오잖아.
2분의 R제곱.
네.
아, 그러네.
그럼 넘기고 루트까지 씌울 거니까 y란 녀석은 루트를 씌워놓은 좀 귀찮지만 마이너스 4분의 r의 4제곱 더하기 r제곱까지 써지겠지.
아,
오, 네.
이거 좀 뭐 편하게 하고 싶어야 하면 r 정도는 뽑아와도 하나를 마이너스 4분의 r제곱 플러스 1 정도까지는 정리가 되겠네.
네.
그래서 y가 좀 더럽게 써져 있긴 한데 구하긴 구했다.
음.
자, 그럼 나는 r을 쓸 거잖아. R. 그치? r이라는 건 이 직선의 x절편이지.
근데 난 이 두 점을 표현했잖아 이미. 그럼 이 두 점 갖고 직선의 방정식 세울 수 있죠? 한번 해보자. 기울기 m이라는 녀석은 0, r에서 여기 있는 2분의 r제곱, 루트 r, 아니 뭐야, 이거 이 점과 이 점의 거리를 지금 표현하는 거잖아.
네.
기울기를 한번 써볼게. 얘가 더 나중에 있는 거니까 여기서 0을 빼면 되겠지. 2분의 r제곱에서 0을 빼면은 그게 x의 증가량이겠지.
네.
그래서 기울기 분모는 2분의 r제곱이야 라고 쓰고, 분자는 여기 거 뺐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빼줘야 되겠지.
네.
R 루트 마이너스 4분의 r제곱 플러스 1에서 빼기 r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둘 다 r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묶어도 괜찮겠지.
네. 그대로.
네.
묶어주고 나면은 루트 남고 빼기 1 남겠지.
네.
그래서 귀찮으니까 루트 빼기 1 뭐야? 루트 빼기 1 정도라고만 쓸게. 이렇게만 써놓을게. 약분할 수 있는 거 미리 약분 좀 하면 2에다가 루트 마이너스 1에 분모 r 하나 정도 남고 끝날 거거든요. 그치? 여기까지 계산되면 루트가 조금 마음에 안 들 수는 있는데 내가 기울긴 구했다. 기울긴 구했어. 그리고 점은 이거 지난다고 잡는 게 훨씬 편하겠지.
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최종으로 쓰면 y라는 녀석은 기울기 r분의 2의 루트 마이너스 4분의 r제곱 플러스 1 빼기 1에 x 잡고 마지막에 r 지나가니까 플러스 r 이렇게 쓰면 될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네.
네.
기울기 x, y 절편, 그치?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y 절편이니까, 아, x 절편이니까 y에다가 0 집어넣고 넣을 건데 머리로 잘 좀 생각해봐. 이거 계산하면 어지럽잖아.
네.
머리 잘 생각해봐. 0 넣었다. 넘기면 마이너스 r, 그치? 올리면 마이너스 r제곱,
네.
내리면서 같이 들어왔겠지 어쨌든. 그래서 식을 쓸 때 나는 x좌표가 얼마가 나올 거냐면 분모는 마이너스 r제곱이라고 잡고, 분자는 마이너스 r제곱이라고 잡고 분모는 2에다가 루트 마이너스 1 이렇게 들어올 거야 라고 쓸 거거든. 여기까지 괜찮아? 그 다음에 이 녀석을 가져다가 limit을 쫙 보내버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r이 얘잖아 지금. 0으로 가면 루트 1 나오거든 여기가. 그럼 루트 1이니까 여기가 1이라서 빼면서 0, 여기도 0, 0분의 0꼴이 나와버려.
네.
그러면 돼, 안 돼?
네.
네.
안 되겠지. 그럼 해결 어떻게 할 거야?
합차를 통해서 하겠지.
네.
얘 합차를 딱 쓸 건데 합차를 또 머리로 좀 가볍게 계산하는 게 편하거든.
네.
<clears throat> 자, 합차하면 앞에 거 제곱 이거 하고 얘기해야겠다.
네.
합차를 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지. 앞에 거 제곱하면 루트 사라져.
네. 그죠.
그러면서 빼기 1이지.
1.
그럼 1이랑 1 사라지겠지.
네.
그러니까 합차 쓴 부분은 마이너스 4분의 r제곱만 남겠네.
네.
네.
그래서 얘가 분모에 어떻게 남냐면 2분의 마이너스 r제곱 먼저 써놓고 합차 쓴 분모 파트는 마이너스 4분의 r제곱만 남을 거야.
네.
이렇게 써도 되겠지.
네.
네.
그 다음 위에는 루트 플러스 1짜리가 올라갔겠지.
네.
그리고 나서 r제곱끼리는 지워졌지. 마이너스도 지워졌지. 그리고 이 4는 번분수니까 한 번 더 올라가면 약분되면서 최종적으로 값은 2에다가 루트 마이너스 4분의 r의 제곱 플러스 1 빼기 1 이렇게, 아니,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네.
네.
최종 계산하면 이렇게 나온다. 그럼 이 식을 무한으로 보내는데 무한 0으로 보내지.
네.
네.
limit 0으로 보내지. 얘 0 되면서 1 나오고 2 나오니까 2랑 곱해서 정답은 4 하고 끝난다. 그래서
아, 이렇게 되었어요.
극한 파트의 포인트가 뭐냐면 어렵진 않거든? 근데 이게 어렵다고 느껴진다라는 건 어디가 힘든 거냐면 계산이 더럽다 보니까 지금 머릿속으로 따라가기가 귀찮은 거야. 정확히는 내가 실제로 계산을 하고 이거 안 맞추면 막 너 죽인다 이러면 다 계산을 할 거야 너네가.
네.
근데 그 계산 과정이 길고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계산에 좀 약점이 있다, 나는 계산을 그리 잘 하지 못하는 것 같다, 혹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마지막에 풀어. 이게 3번에 있든 3번 정도는 괜찮겠는데 한 8번에 있고 뭐 예를 들어 뭐 한 15번에 있고 막 그랬어. 냅두고 마지막에 어차피 다 모르겠네 할 때 넘어와서 푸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지?
저 원 개념을 다시 공부할 필요는 없겠죠?
원을 다시 공부할 필요는 없어. 어차피 오늘 좀 이따 다음에 보는 문제에서 또 나오니까 그 두 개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연립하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
개꿀. 네.
그러니까 문제가 지금 내가 그냥 다 풀어주고 지금 써놓으니까 그러려니 하잖아. 빨간색 줄로 써져 있는 R이 0으로 간다는 거 미리 잡고 R로서 식을 세워야겠다는 생각하고, 위에 있는 만나는 점 Q니까 교점 찾으려고 연립 시작하는 건 당연한 행동이야. 연립하고 나서부터 나오는 이 애들은 좌표 잡는데 끝난 거잖아. 두 개 좌표 잡았으면 내가 필요한 직선 찾아다가 값 계산해갖고 넣으면 되겠다. 물론 R이랑 값이 어떻게 나왔어? 이렇게 2분의 루트 마이너스 4분의 R제곱 플러스 1 빼기 1분의 마이너스 R제곱으로 나오긴 했지만 무슨 말인지 아시죠? 더럽긴 하더라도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거 계산 조금 더 빠르게 넘길 때는 항상 어떻게 하면 편하냐? 얘네들을 루트를 쓰지 마. 안에 있는 걸.
음.
루트 안에 들어있는 거 고정일 거 아니야. 난 실제로 풀 때는 요 정도까지 쓰고 여기까지도 그냥 넘어갈 거거든?
응, 응,
여기까지도. 그리고 필요하면 안에서 이걸 찾아서 보기만 할 거야.
응,
루트가 필요할 때만 여기까지 써놓고, 여기서 자연스럽게 또 합차할 때도 어떤 아이디어가 제일 편해? 이걸 내가 진짜 다 쓰고 계산한 거 어지러우니까 얘네들을 합차하면 앞에 거 제곱하고 빼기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사라지고 뒤에 거 사라지면서 이렇게 남겠구나. 위에는 플러스짜리 올라갔다. 그 다음에 필요하면 마지막엔 제대로 정리해서 계산하면 끝.
응.
오케이. 아니 지아가 방금 저기 뭐야, 인공눈물 넣었는데 눈을 이렇게 하고 이쪽은 감고 있었거든? 이렇게 떠.
헐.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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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거야.
아, 넘어가세요.
근데 이제 <coughs> 토이스토리에서 토이스토리 3인가?
아, 말하지 마세요.
씨.
왜?
<laughs> 짜증나니까요. 하지 마세요.
진짜 사추가 쓰러진다.
7번 좀 봅시다.
냅두라.
어이?
왜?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나한테 알려준 꼴이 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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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이거 7번 답이 숫자로 나오는 건가?
저희는 모르죠.
알 것 같은데 모르겠어서 못 풀었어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왜?
듣기가 너무 길어서.
너 술 먹었어?
안 먹었는데?
마신 것 같아.
우와.
아, 아니 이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얘 지금 회의하고 있어.
어떻게 해요?
내가 준 꼴을 무조건 맞출 거거든?
응.
그럼 여기 왼쪽에 있는 것도 limit x가 0으로 갈 때에 x분의 fx 분의 xx 이렇게 이렇게 라고 써놔.
응? 응, 아, 응,
분모 분자 둘 다 x로 나눠놓은 거야?
응,
그러면 분모에 있는 녀석은 a가 나오고 분자에 있는 건 7x 더하기 x분의 2fx잖아.
네.
x분의 2fx도 2a겠지.
응,
음.
그럼 a분의 7x 플러스 2a인데 x가 0으로 가니까 얘 사라지지.
응,
네.
그럼 a분의 2a지.
응.
네.
얼마야?
이?
2. 이렇게 되고 끝나겠다.
응, 네.
음.
다음, 다음.
자, 요거 체크 좀 해놔.
가방, 가방.
한 문장만 써놓으세요.
귀여워.
네.
다항함수 fx가 이걸 만족시킨대.
추 올라간 그 앞판사.
그리고 나한테 무한으로 지금 알려주고 있잖아. 응?
네.
사실 이제 좀 처음에는 잘 모르면 이거 보고 그냥 외워서 해도 되거든? 근데 이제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X가 0으로 가고 있었잖아.
네.
X분의 1은 무한으로 가겠지. 그치? 그래서 나한테 어떤 조건을 줬는데 그 조건이 마음에 안 들면 역수짜리로 바꿔서 가져가도 돼. 간혹 가다가 이거 말고 이런 문제들도 자주 있거든. 한번 예시로 위에 써줄게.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x가 무한으로 갈 때, 예를 들어 아니다.
어,
예를 들어 2로 갈 때 fx라는 값이 무한이야 이렇게 써준 거야. 뭐야, 무한이라며. 무한이야 이렇게 써준 거야. 응?
이응.
그러면 무슨 행동을 자주 하게 되냐면 나 무한으로 가는 건 활용할 수 있는 법이 없거든? 수렴을 안 하니까. 그럼 얘를 limit x가 2로 갈 때 f분의 1은 0이야로 바꿔서 해석할 때가 좀 있어.
네. 네.
얘는 수렴하잖아.
네.
얘가 무한이면 역수하면 무한분의 1이니까 0일 거 아니야.
네.
그치? 근데 내가 요렇게 바꿔서 해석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
음,
그것처럼 요것도 나한테는 0으로 가는 걸 줬어. 문제에선 무한으로 가는 걸 물어봐. 내가 갖고 있는 조건만으로는 해석하기 힘들거든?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 역수를 취해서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그걸 하기 가장 편한 방법은 x라는 놈을 두고 t분의 1이라고 설정을 해. 동시에 다시 한 번 더 x분의 1은 t라고 설정을 한 번 또 해. 같은 얘기야 지금, 그치? 근데 그냥 헷갈릴까봐 한 번씩 써놓은 거거든? 이렇게 쓰고 나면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 였던 녀석이, 이거 쓰지 마. 뭘로 바뀌겠니? X가 0으로 간대. 얘가 0으로 간대.
네.
그러면 t는 어디로 갈까?
무한.
어,
T는 무한으로 가겠지. 얘가 0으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limit t는 무한으로 갈 거고요. 쭉 써놓고 얘는 1-t분의 1에 t분의 1 곱하기 ft 빼기 1 이렇게 써지겠지. 지금 다 역수로 그냥 뒤집어서 t로 바꿔놓은 거야. 그 녀석이 2야 이런 얘기거든. 근데 2인 걸 지금 하기 전에 계산을 좀 합시다. 그럼 limit t가 무한으로 갈 때 분모는 t분의 t-1, 분자는 t분의 ft-t 이렇게 나오겠지.
음,
그럼 결국엔 t끼리는 그냥 약분하고 t-1분의 ft-t 뭐야? 그게 2야 이런 식이겠네?
네.
그렇죠?
네.
여기까지 지금 무슨 행동한 거야? X로 돼 있던 애들 역수취하면서 T로 다 바꿔준 거야? 그러면서 있는 연산 다 해놨어? 그럼 짜잔, 여기까지 나왔대? 그러면 이거 limit 무한으로 가는 애잖아. 그럼 무한분의 무한꼴 나오겠지? 무한분의 무한꼴이 수렴한다라는 건 위에 있는 얘는 몇 차식이라는 거야? 분모가 1차. 그럼 분자도 1차.
그쵸.
1차이면서 최고차항은 2인 녀석. 그래서 빨간 ft 빼기 t를 가져다가 우리는 2t 플러스 어찌고 라고 둬도 괜찮겠지?
네.
그치? 그럼 여기 2t만 들어오면 맞는 얘기니까.
네.
그럼 이거를 ft라고 다시 정의를 하면 아, 얘는 3t 플러스 어찌고 이런 얘기겠네.
음.
아, ft라는 거는 3t 플러스 어찌고래. 그리고 나한테 궁금했던 건 무한으로 보낼 테니까 t분의 3t 이렇게 되겠지.
음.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한마디만 부연 설명을 할게. 쌤 방금 이전까지 있었던 x였잖아요. 얘는 지금 t로 바뀌었으니까 이것도 갑자기 역수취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상황 속에서 한번 내가 x를 t로 바꿔놨잖아.
네.
이 상황 속에서는 이 관계가 계속 성립이 돼야 되거든?
네.
근데 여기는 아예 다른 연산하는 거잖아. 그냥 x라고 갖고 온 거잖아.
음.
그러니까 얘를 그냥 x분의 3x로 보든 뭐 t분의 3t로 보든 편한 대로 하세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x분의 3x라고 하고 계산하면 3. 오케이? 이 정도는 괜찮겠다.
뭐, 뭐?
괜찮아?
응?
너무 졸려요?
오. 그 다음에 이거 하고 쉬면 힘들려나?
아, 나는 시리가 대답한 줄.
이거 근데 좀 어렵거든?
좀 자고 일어났어.
아, 해봅시다, 해봅시다.
이거 하나만 딱 하고 쉬자.
네.
요거 근데 라임이 길어 좀.
나!
잘 봐.
싫어.
5분 걸려요, 5분.
8분이면 다 할걸? 자, 보세요.
아.
8분이나 걸려? 어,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야, 이거 문제 내가 뭘 확인하라 했었어?
뭐.
이걸 확인하라 했지.
좌표. 네.
P가 A에 가까워질 때래.
네.
P 알아? 몰라. A 알아? 몰라.
몰라.
근데 무언가 예를 들어 우리가 원래 어떻게 했어? 뭐 R이 0으로 갈 때, 뭐 T가 얼마로 갈 때 이런 행동들을 계속 했거든?
네.
근데 그게 없이 P가 A로 갈 땐 거거든?
네.
이걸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문자 두 개 잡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해야 돼. 문자 두 개 잡을 수도 있다. 자, 일단 이런 거 중에 양수인 거 A라고 한다 했으니까 얘 반지름 내가 모르잖아.
음. 네.
A라는 좌표를 R, 0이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네.
그리고 P에 대한 것도 딱히 주어진 게 없어. P도 그냥 P를 지나고 수직인 거랑 만나면서 어쩌고 막 이딴 얘기만 하고 있잖아.
음.
P도 모르니까 P를 그냥 T, 0이라고 잡아봅시다.
그럼 여기서 하는 문장이 t가 어디로 가고 싶다는 거야? R로 가고 싶다는 거지.
네.
이 얘기구나까지 잡아놓고 얘를 t, 0으로 잡았으면 위에 있는 q라는 녀석은 어때야 돼?
내가 또 T, R.
t, 어찌고 저찌고 이렇게 되겠지. 근데 얘는 지금 원의 방정식을 대충 써놓으면 이 원방은 x제곱에 y제곱 그게 r제곱이야 이런 식이잖아. T를 딱딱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와요?
알죠.
T 집어넣으면 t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잖아.
네.
근데 r은 내가 대충 처리하려니까 냅두고 y만 정리를 해봐야겠지. 그럼 다 넘기고 y로 씌우면 루트가 나올 거 아니야?
네.
풀마 중에 플러스 선택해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q좌표를 어떻게 잡게 되냐면 q좌표는 t, 루트 r제곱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써지겠네.
오케이.
Q좌표는 r제곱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써지겠다. 이렇게 써도 돼요? 괜찮아요. 왜? 난 t랑 r이란 문자 두 개 쓸 거니까 t랑 r만 남는 거 상관없어.
네.
Q좌표 잡았다. 오케이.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PR과 PA래. 내가 P는 알거든? A도 알거든? 그래서 PA는 구할 수 있거든? 근데 PR을 물어봤으니까 내가 R좌표를 구해놔야겠지.
네.
그럼 R좌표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한 거야? 여기서 접하는 이 접선의 방정식이 필요하잖아.
네.
그치? 근데 너네들이 일단 접선의 방정식 시험 범위도 아니고 심지어 원방을 접선할 줄 모르세요.
네.
원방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뭐지? 원방에서 접선의 방정식 찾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 미적 가서 배우든 대학 가서 배우든 하거든 원래.
그,
그래서 이런 편미분은 안 해도 되고 너네들 무슨 어?
뭐라고요? 편미분?
아, 편미분이라는 게 있는데 안 해도 돼. 어쨌든 간에 그런 거 모르니까 무슨 행동을 해야 되냐? 자, 직선을 찾긴 찾을 거야. 그럼 직선 찾으려면 기울기랑 한 점이 꼭 필요하겠지? 점은 알고 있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의 기울기를 꼭 찾아야 되겠지.
네.
기울기 찾는 거 기억 안 날 텐데 여기다 써줄게. 봐봐. 이걸 많이 했거든? 이렇게 선을 그으면 얘 수직인 걸 이용했었어.
네, 네.
그러면 내가 t좌표 알고 있으니까 t로부터의 기울기가 있을 거 아니야.
음.
그 기울기의 역수의 부호 바꾼 녀석이 얘의 기울기겠지.
네.
음.
네?
다시 0,0과 t, 루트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란 좌표 두 개의 기울기가 있잖아.
다시. 응.
근데 90도니까 나머지 이 녀석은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올 거 아니야.
음. 음. 음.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오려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기울기를 역수하고 부호 바꾸면 되거든.
음.
네.
그래서 여기 기울기는 결국엔 역수의 부호 바꾼 녀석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어떻게 쓸 수 있게 되냐. 기울기 m이라는 녀석은 한번 써볼게.
원래는 t분의 루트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었지. 근데 부호 바꾸고 역수취하니까 루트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에 위에는 t 이렇게 쓰게 될 거거든. 얘가 지금 내가 말한 기울기야. 기울기 잡았고 점은 몇 컴마 몇을 지나가요? T 컴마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을 지나가니까 x 마이너스 t 컴마 플러스 루트 r제곱 마이너스 t제곱 그게 y야 라고 쓸 수 있겠지.
음,
얘가 지금 직선의 방정식 L인 거야.
음,
음,
식이 더러워 보이긴 하지만 사실 본질에서 벗어난 건 하나도 없다. 그렇게 해서 L을 찾았으면 난 R 찾으려면 Y에다가 0 집어넣겠지.
네,
그리고 이제 머리로 편하게 해야 돼. 이거는 0 집어넣었대. 얘 먼저 이항시켜. 마이너스 갖고 넘어갔지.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역수취해서 곱해줄 거야.
응.
그럼 잠깐만.
풀, 네.
얘가 풀려버리지.
네,
그러면서 분모에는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 남겠지.
네.
네,
그러면서 x로 정리하면 분모에는 r제곱 마이너스 t제곱이 남고요. 심지어 마이너스였던 게 마이너스 같이 넘어가서 사라지고 t는 밑으로 빠지니까 밑에 t 이렇게 나왔겠지.
네. T, 네.
그러고도 남아있는 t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t까지 써주면 되겠네. 그치?
네,
얘 넘기고 얘 넘기고 얘 넘기고. 그래서 짜잔, 이게 누구라고? R에 x 잡힌 거야. 그럼 얘 정리 한 번만 좀 편하게 해놓으면 t분의 t제곱이 되니까 여기서 말하는 PR이란 녀석은 요 점에서 빼기 t만큼 하는 거지.
네.
맞아? 나 이거 이렇게 하니까 편했구나. 얘가 어차피 t잖아.
네,
여기서 빼기 t 하는 거지. 그러면 t가 그냥 사라지겠지. 그치?
음,
두 개의 차이가 거리니까 얘가 R, P는 T야.
음,
음,
그럼 이거 빼기 T 하면 이거 사라지겠지?
음,
그래서 PR이라는 거는 T분의 R제곱 마이너스 T제곱, PA란 녀석은 R에서 T 빼는 거지.
네,
그래서 R 빼기 T 이렇게 나오겠네. 이 녀석을 분수로 써주고 뭐 이렇게 해놓고 limit 보내는 거였잖아.
네.
T가 R로 가도록.
음,
0분의 0 나오는 거 맞겠지?
음,
얘 인수분해 되는 거 알지?
네,
그럼 지워지겠지?
음,
그 위에 있는 R 플러스 T만 살아있겠지?
네,
음,
그럼 결론적으로 계산을 하면 R 플러스 T분의 T 이렇게 나오겠네?
네.
음,
이건 다 지워졌으면서 R 플러스만 남고 분모에 있던 T는 살았겠네?
네,
얘를 limit 해갖고 limit T가 R로 갈 테니까 결국엔 T가 R로 바뀌었대. R분의 R 더하기 R이면 R분의 2R일 거고 약분약분하면
R.
음,
계산 결과가 2 이렇게 나오겠지?
아, 맞네, 이네.
그치? 그럼 끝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음.
그래서 12번에서 제일 어려운 포인트는 뭐냐?
못했어.
진짜 이거 약간 어렵다.
기울기를 잡는 게 좀 힘들 거야. 왜?
음,
요 개념은 정확히 그냥 고1 때 나오는 거라서 힘든 게 맞아.
얘 수직인 내용을 막 찾아야지 이런 게 원방 자체가 너네한테 안 익숙한데 거기에서 미분을 물어본 것도 아니라 그냥 좌표 찾으라고 하니까 점 찾는 거는 고1 개념 끌고 들어올 수 있는 거거든. 오케이.
이해 못했어요.
괜찮아요.